자, 이 상태에서 이런 신전 운동을 그냥 하게 되면 불난 집에 기름을 확 들이부어 버리는 결과를 만들게 되는 것입니다. 반드시 알려드리는 방법대로 하셔야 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알아두면 쓸데있는 물리치료 이야기 알쓸물치입니다. 자, 평소에 오래 앉아 있어서 허리가 아프거나 디스크 때문에 다리저림까지 있으신 분들에게 여러 전문가들이 이렇게 허리를 뒤로 젖히는 신전운동을 많이 권장합니다. 하지만 이 운동 제대로 알고 하지 않으면 오히려 허리를 망칠 수 있으니까 이 영상 끝까지 보시고 반드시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대로 하셔야 합니다. 허리는 다섯 개의 척추뼈로 되어 있습니다. 다섯 개의 허리뼈 중 일 번, 이 번, 삼 번은 근육들도 잘 받쳐주고 있고 골반과도 어느 정도 거리가 있기 때문에 비교적 안정적으로 잘 버티면서 웬만해서는 고장이 잘 안 나는 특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아래쪽에 있는 사 번과 오 번 허리뼈는 엉덩관절과 골반의 움직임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받고 주변의 근육들도 상대적으로 적기 때문에 손상을 아주 잘 받는 특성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허리가 아프게 되면 거의 대부분 이 영역에서 문제가 되고 디스크나 협착 같은 척추 질환도 사 번과 오 번 허리뼈 사이 또는 오 번 허리뼈와 일 번 꼬리뼈 사이에서 찢어지거나 터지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자, 이 상태에서 이런 신전 운동을 그냥 하게 되면 일, 이, 삼 번은 젖혀지지 않고 사 번, 오 번만 과도하게 젖혀지게 되면서 불난 집에 기름을 그냥 확 들이부어 버리는 결과를 만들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허리뼈 삼 번을 기준으로 다섯 개의 허리뼈가 균등하게 펴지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 이렇게 해야 요추전만이 예쁘게 만들어지면서 허리가 서서히 낫게 되는 것입니다. 자, 아주 간단한 방법으로 할 수 있으니까 지금부터 집중해서 봐주시길 바랍니다. 자, 우선 수건을 한 장 준비해 주시고 수건의 끝부분을 허리에 걸어 줄 겁니다. 수건을 걸기 전에 허리뼈 삼 번의 위치를 먼저 찾아야 합니다. 자, 이렇게 갈비뼈에서 옆구리를 타고 내려오면 골반뼈가 걸리는데요. 양쪽 골반뼈를 이렇게 연결한 위치가 사 번과 오 번 사이입니다. 자, 여기서 손가락 세 마디 정도만 위로 올라가면 대략적으로 허리뼈 삼 번의 위치가 됩니다. 이 부분에 이렇게 수건을 걸어줍니다. 그리고 수건을 이렇게 꽉 쥐어주시고 팔꿈치를 굽히면서 위로 당겨 올려줍니다. 자, 이 상태에서 천천히 허리를 뒤로 젖혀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 허리뼈 삼 번을 기준점으로 만들어주면서 관절을 살짝 들어 올려 잘 움직이도록 도와주게 됩니다. 한 번 할 때 십 초 유지 오 회 정도 해주시고 틈날 때마다 수시로 해주시면 허리 건강에 아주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타 궁금하신 점은 댓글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 국민이 건강해지는 그날까지 알쓸물치는 계속됩니다. 그럼 모두 안녕히 계세요.